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퇴근 후 급히 집으로 가던 도중에 엄마에게 전화가 와서 급히 받았습니다. 엄마, 나 다 와가. 하루 이틀도 아니고 이렇게 늦으면 어떡해. 미안해. 오늘 회사에 일이 좀 많아서 좀 늦게 나왔어. 나도 힘드니까 빨리 오기나 해. 엄마가 짜증 가득한 목소리로 전화를 끊었습니다. 집에 들어가기 전 미안한 마음이 들어 엄마가 좋아하는 초밥을 사서 들어갔는데요. 초밥을 보고 조금은 마음이 풀렸던 것인지 다행히 더 이상 짜증을 내진 않았습니다. 엄마, 미안해. 앞으로는 늦지 않게 오도록 해. 나도 피곤해서 더 길게는 못 봐줘. 알았어. 제가 미안한 듯 대답을 하다가 엄마 눈치를 보며 힘겹게 입을 뗐어요. 엄마, 저기 있잖아. 나 할 말이 있는데. 할 말? 무슨 할 말? 그게 아무래도 혼자 민준이 민서 키우기가 너무 힘들거든. 그래서 말인데 혹시 돈을 조금만 줄여주면 안 될까? 매달 엄마한테 이백만 원씩 주고 생활비 다 뭐다 하면 계속 마이너스거든. 근데 민준이 민서도 커가는데 나도 돈을 좀 모아야 할 것 같아서 그래. 순간 목이 메이고 말았는데요. 남편이 세상을 떠나고 난 뒤 홀로 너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거든요. 거기다 매달 돈에 쪼들리다 보니 자려고 누우면 걱정에 잠도 오질 않았습니다. 사실 친정엄마가 아들과 딸을 봐주고 있었는데요. 오전에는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그리고 오후에는 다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아들과 딸을 봐주고 있었어요. 아침, 저녁 밥까지 다 해놓고 오면 엄마는 먹이기만 했는데요. 만약 하루라도 제가 음식을 준비해놓고 가지 않으면 난리가 났습니다. 그랬기에 저는 퇴근 후 제대로 쉬지도 못한 채 하루하루 바쁘게 살아갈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면서 친정엄마에 대한 감정이 점점 안 좋아져만 갔는데요. 엄마는 딸인 저보다 아들인 오빠에게 더욱 공을 들였고 항상 오빠가 먼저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모든 것이 당연한 것 마냥 감내하며 살았는데요. 엄마는 남편을 먼저 보내고 힘들어하던 제게 너무나 냉정하기만 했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뒤 엄마에게 민준이와 민서를 맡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기에 제가 먼저 부탁을 했어요. 엄마가 민준이랑 민서 등하원 좀 시켜주고 끝나면 데리고 와서 좀 봐주면 안 될까? 회사 끝나면 최대한 빨리 올게. 딸이 힘들다고 하는데 그래야지. 진짜? 고마워. 엄마도 홀로 자식을 키웠기에 제 마음을 이해해준다는 생각과 함께 감사한 마음까지 들어 제가 눈물까지 글썽이고 있었는데요. 순간 엄마가 기다렸다는 듯이 말을 꺼냈어요. 근데 민준이 민서 봐주면 돈은 얼마나 줄 건데?
돈? 아, 그렇구나. 내가 네 올케 언니한테 물어보니까 대충 금액은 말해주긴 하던데. 올케 언니한테 벌써 물어봤다고? 내가 말을 꺼낸 적도 없었는데? 그야 최서방이 그리 됐으니까 당연히 손주들 볼 사람이 없을 거 아니야. 내가 네 엄마인데 그 정도 생각은 하고 있었던 거지. 아, 그렇구나. 그럼 얼마를 생각하고 있는 거야? 네 올케 언니 말이 손주가 둘씩이나 되니까 매달 이백씩은 받아야 한다더라고. 어? 이백만 원? 그 정도 돈은 나한테도 좀 힘들 것 같은데. 대기업 다니면서 힘들긴 뭐가 힘들어. 내가 들어보니 종일 봐주는 것보다 아침에 몇 시간 저녁에 몇 시간 이렇게 봐주는 사람 찾기가 오히려 더 힘들다고 하던데 잘 생각해. 거기다 내가 봐주면 걱정할 것도 별로 없잖니. 그러니 그 돈이 많은 돈도 아니지. 엄마가 선심 쓰듯 말했는데요. 마치 남에게 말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다고 해야 할까요? 엄마의 표정과 말투에서 딸인 저는 자식 취급도 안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마저 들었기에 마음 한구석에 있는 서운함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이런저런 생각으로 인해 제가 고개를 떨구고 있자 엄마가 압박하듯 다시 말을 꺼냈어요. 내가 이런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지금 너한테는 선택의 여지가 없잖아. 최서방 그리 되고 안 사도는 연락도 잘 안 된다며. 아무리 그래도 손주들이 있는데 어쩜 그럴 수가 있니? 암튼 독하디 독한 사람이라니까. 엄마, 연락이 전혀 안 되는 건 아니야. 퍽이나 연락이 되겠다. 최서방 장례식 끝나자마자 연락 끊긴 거 다 알고 있구만. 암튼 어떻게 할 거야? 내가 하자는 대로 할 거지? 지금으로서는 방법이 없잖아. 그렇게 할게. 그래, 잘 생각했어. 이런 와중에 민준이 민서라도 잘 챙겨야지. 라며 엄마가 기쁨을 감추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 모습에 다시 한번 소름이 돋았는데요. 사위가 세상 떠난 지 얼마나 됐다고 웃을 수가 있는 것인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큰 충격으로 인해 저도 제정신이 아닌 상태이기도 했고 엄마 홀로 우리 남매를 키운 것에 대한 미안함과 애틋한 마음으로 인해 엄마 말을 차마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몇 달 동안 엄마가 민준이 민서를 봐줬는데요. 여러 가지로 심신이 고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엄마가 집에서 아들과 딸을 봐줬지만 엄마는 설거지 한 번을 도와준 적이 없었어요. 결국 그날 엄마에게 하소연을 하듯 돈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민준이 민서는 커가는데 돈도 모아야 하잖아. 근데 월급 받으면 남는 게 하나도 없어. 매달 오십만 원만 덜 받으면 안 될까? 뭐? 오십만 원씩이나? 내가 지금 너무 힘들어서 그래. 그래도 지금껏 받던 게 있는데 갑자기 돈을 줄여버리면 나도 좀 곤란하지. 그럼 네 오빠네도 힘들어져서 안 돼. 뭐? 그게 무슨 소리야? 오빠네가 힘들어져서 안 된다니.
아니, 그냥 말이 그렇다는 거지. 엄마 설마 그동안 나한테 돈 받아서 오빠네 도와주고 있었던 거야? 엄마가 무심코 뱉은 말에 그대로 얼어붙어 버린 채 엄마를 노려보고 있었는데요. 그제서야 말 실수를 했다는 것을 깨달은 엄마가 오히려 화를 냈습니다. 그래, 내가 네 오빠네 좀 도와줬다. 남도 아니고 네 오빠네 도와준 게 동생이 돼서 그렇게 안 입고 와? 엄마한테 나는 자식도 아니지? 얘가 철딱서니 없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넌 대기업 다니지만 네 오빠는 조그만 회사 다니면서 외벌이로 힘들게 살잖아. 그러니 마음 쓰여서 그런 것뿐인데 뭘 그렇게 난리야. 넌 고생고생하는 네 오빠가 불쌍하지도 않냐? 엄마 입에서 고생이라는 단어가 새어나오던 순간 이성을 잃고 말았고 저도 모르게 버럭 외쳤습니다. 엄마, 지금 고생이라고 했어? 그럼 남편 잃고 혼자 자식 키우는 나는 지금 편해 보인다는 거야? 넌 대기업 다녀서 월급이라도 많이 받잖아. 같은 말을 반복하는 엄마 모습에 진절머리가 날 지경이었기에 그만 가보라고 엄마 등을 떠밀다시피 했습니다. 엄마를 내보내고 답답한 마음에 늦은 밤 홀로 소주를 마시고 있었는데 전화가 와서 무심결에 받았는데요. 올케 언니였습니다. 고모, 저예요. 저 바쁜데 무슨 일이세요? 지금 어머니께 전화가 왔는데 고모 때문에 많이 속상해 하시더라고요. 올케 언니가 불만 가득한 목소리로 말을 했는데요. 그 시커먼 속내가 훤히 들여다 보였기에 제가 물었습니다. 뭐가 속상하다고 하시는데요? 사실 어머님 아니었음 고모도 많이 힘들었을 텐데 어머님 덕분에 편하게 일 다닐 수 있는 거잖아요. 언니, 하고 싶은 말이 뭐예요? 근데 고마워는 못할 망정 돈을 줄이겠다는 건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닌가 싶어서요. 순간 올케 언니의 말에 어이가 없어 제가 비웃듯 물었어요. 왜요? 매달 엄마한테 돈을 받아야 하는데 돈 못 받을까 봐 그래요? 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엄마가 나한테 돈 받아서 오빠 내주는 거 내가 모를 줄 알았어요? 남편 세상 떠나고 나니까 제 옆에 가족이 아무도 없다는 게 이제야 실감이 나네요. 고모, 무슨 말을 그렇게 해요? 내가 못할 말 했어요? 혼자 자식 키우면서 사는 나한테 돈을 못 뜯어내서 다들 안달이 났잖아요. 안달이 나긴 뭐가 안달이 나요. 고모도 알다시피 우리 남편 월급이 워낙 얼마 안 되니까 안쓰럽다고 어머님이 도와주신 거예요. 사실 고모는 대기업 다니고 고모부 사망보험금도 제법 받았잖아요. 그럼 먹고 살만한 건데 이번 기회에 가족들 좀 챙겨주면 좀 좋아요. 올케 언니 입에서 남편 사망보험금 이야기까지 나오는 모습에 그대로 얼어붙어버리고 말았는데요. 이제 보니 우리 남편 사망보험금까지 욕심내고 있었던 거네요. 진짜 대단하네요. 앞으로 연락하지 마세요.
요즘 사람 구하기 힘든 거 뻔히 아는데 괜히 고집 피우지 말고 그냥 어머니께 맡기세요. 올케 언니의 말에 그대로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그 행태가 어찌나 추해 보이던지 온몸에 소름이 돋았으니까요. 전화를 끊자마자 눈물이 비오듯 쏟아져 나왔는데요. 어디 하나 의지할 곳이 없는 제 자신이 너무나 초라해 보여 참을 수가 없었거든요. 그렇게 홀로 술잔을 기울이고 있었는데 곧 다시 벨소리가 울렸고 휴대폰을 확인해 보니 시어머님이었습니다. 예, 나다. 네, 어머님, 잘 지내셨어요? 그래, 잘 지내고 있다. 다른 게 아니라 너 내가 보낸 돈 왜 다시 보냈어? 제가 그걸 어떻게 받아요? 애비도 없이 혼자 민준이랑 민서 키워야 하는데 그게 어디 보통 힘든 일인 줄 알아? 내가 생각해서 보낸 건데 그걸 뭐하러 다시 보냈어? 내가 다시 보낼 테니까 손주들 키우는데 보태. 시어머님 목소리에서 진심이 느껴졌기에 서름이 복받쳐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술기운도 있었던지라 더욱 그랬던 게 아니었나 싶었어요. 그 찰나의 순간 제가 흐느끼고 있음을 느낀 시어머님이 조용히 물었습니다. 예, 너 혹시 울고 있는 거니? 그런 거야? 어머님도 연락 끊어버리시고 저 너무 외롭고 힘들어요. 어머님은 민준이랑 민서도 안 보고 싶으신 거예요? 왜 그래? 무슨 일이 있었던 거니? 우리 손주들이 왜 안 보고 싶겠어? 그렇지만 이 와중에 내가 너한테 어떻게 자주 연락을 할 수 있겠니? 어머님도 힘드실 텐데 돈은 왜 자꾸 보내시는 거예요? 우리 친정 가족들은 다들 못 뜯어가서 안달인데 참 기가 막힐 노릇이네요. 말을 하던 도중 다시 울컥한 채 말을 잇지 못했는데요. 시어머님의 목소리도 떨리고 있었습니다. 우리 잘 지내기로 했잖니. 네가 이러면 내 심정이 어떻겠어. 죄송해요. 근데 너무너무 힘들어서 더 이상 버틸 힘이 없어요. 그이는 뭐가 급하다고 그렇게 빨리 간 걸까요? 전화 통화를 하는 내내 눈물이 멈추질 않았는데요. 전화를 끊고 얼마나 지났을까요? 시어머님에게 다시 전화가 걸려와서 받았는데 집 앞이라는 말에 놀라 급히 문을 열었더니 시어머님이 서 계셨어요. 너 얼굴이 이게 뭐야? 내가 잘 먹고 다니라고 했잖니. 그때 내가 사준 영양제는 먹고 있는 거야? 네, 조금씩 챙겨 먹고 있는데 하루하루 먹고 살기 바빠서요. 대체 얼마나 고생을 했길래 얼굴이 이 모양인 거야? 어머님, 저 너무 힘들어요. 라며 눈물을 쏟다가 그동안 있었던 이야기를 했는데요. 한참을 듣고만 있던 시어머님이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민주내비 그리 되고 나서 네 시누이가 너랑 거리 유지하고 살아야 한다고 신신당부를 했는데 그것도 뜻대로 안 되는구나. 거리를 유지하면서 살다니요. 그냥 예전처럼 살면 되잖아요. 얘가 이렇게 철없는 소리를 하고 있어. 민주내비도 없는데 내가 여기를 들락날락 해봐야 좋을 게 뭐가 있겠어. 괜히 네 앞길 막는 것 같아서 연락 끊고 살려고 했어. 그럼 돈은 왜 자꾸 보내주시는 건데요? 그야 우리 손주들이랑 네가 자꾸 눈에 밟히니까. 시어머님 눈에서도 눈물이 비오듯 쏟아졌습니다. 그 모습에 제가 시어머님 손을 잡고 말했어요. 어머님, 저는 그냥 앞으로 재혼 같은 거 안 하고 혼자 살까 해요. 아직 젊은데 못하는 소리가 없다. 재혼은 아무나 하나요? 자식한테 할 짓도 아닌 것 같고 그냥 혼자서 키우려고요. 어머님도 자식들 때문에 재혼 안 하시고 혼자 사신 거잖아요. 나처럼 살면 네 삶이 너무 불쌍해서 그렇지. 이것도 제 팔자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말인데 그냥 우리 집에서 같이 사시면 안 돼요? 뭐? 여기서 같이 지내자고? 네. 사실 그동안 민준이 민서 봐줄 사람이 없어서 너무 힘들었거든요. 어머니께서 봐주시면 안심하고 회사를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부인이 봐주고 계신데 내가 여기서 지낸다고 하면 싫어하시는 건 아닌지 모르겠다. 그건 제가 알아서 할게요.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가족들은 저를 가족으로 생각도 안 하는걸요. 그래서 저도 친정가족 없는 셈 치고 살까 해요. 그 이 보험금 이야기까지 하는데 소름이 끼쳐서 얼굴을 마주하고 싶지도 않아요. 아무리 그래도 가족이랑 연을 끊다니. 저한테 돈을 못 뜯어내서 안달이 난 사람들이 어떻게 가족이겠어요. 그러니까 어머님께서 여기서 지내시면서 저 좀 도와주세요. 제 간절한 애원에 시어머님이 잠시 망설이다 대답했습니다. 우선은 네 시누이랑 상의 좀 해보고, 네 시누이가 너 마음 못 잡는다고 괜히 네 옆에서 얼쩡거리지 말라고 했거든. 그이도 어머님이 우리를 도와주길 바랄 거예요. 더군다나 그동안 우리 잘 지냈었잖아요. 제 말에 시어머님도 눈물을 훔치며 힘겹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게 시어머님은 우리 집에서 같이 살기로 약속을 했고 다음날 새벽 엄마에게 바로 연락을 했어요. 엄마, 오늘부터 우리 집에 올 필요 없어. 뭐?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어머님이 민준이랑 민서 봐주기로 했으니까 엄마는 이제 안 와도 된다고. 그럼 매달 주던 돈은 어떻게 되는 건데? 나도 없는 돈 쪼개서 준 건데 당연히 못 주지. 제가 싸늘한 목소리로 절규를 선언하듯 말했는데요. 엄마가 순식간에 목소리를 바꿔서 말했습니다. 예, 그렇게 어려웠으면 진작에 말하지 그랬어. 그럼 엄마가 돈을 좀 깎아줬을 텐데. 어제는 엄마가 단박에 안 된다고 했잖아. 그래서 나도 방법을 찾은 거니까 그런 줄 알아. 갑자기 이러면 네 오빠는 어쩌라는 거야.
엄마가 다시 목소리를 바꿔 버럭하는 모습에 저도 지지 않고 말했습니다. 왜? 그동안 가족들이 내 돈으로 편하게 살았는데 이제는 돈줄이 끊길 것 같아서 그래? 어디 할 짓이 없어서 혼자 된 동생 돈을 못 받아가서 안달이 난 거야? 암튼 이제부터는 올 필요 없으니까 그런 줄 알아. 그럼 사돈한테는 얼마나 주기로 했는데? 그 와중에도 엄마가 돈에 집착하는 모습에 제가 대답했습니다. 우리 어머님은 아무 대가도 없이 하루 종일 우리 집에 계시면서 그냥 봐주신다고 하더라고. 거기다 음식도 어머님이 다 도와주신다고 하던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난 엄마 친딸이 아니었던가 봐. 그렇지 않고서야 친딸한테 이럴 수가 없잖아. 그동안 엄마가 설거지 한 번을 도와주기로 했어. 민준이 민서한테 직접 따뜻한 밥 한 끼 만들어준 적이 있길래. 그러면서 오빠네 자식한테는 아주 끔찍했잖아. 그래서 나도 나한테 잘해주신 우리 시어머님이랑 잘 살아볼까 해. 네가 정신이 나가도 보통 나간 게 아니구나. 피 한 방울 안 섞인 네 시어머니가 참도 잘 도와주겠다. 내가 보기엔 그 양반도 네 돈 노리고 그러는 거니까 정신 바짝 차려. 그러지 말고 내가 오십만 원 깎아줄 테니까 그냥 나한테 맡겨. 됐어. 그리고 앞으로 나한테 연락할 생각도 하지 마. 야, 네 오빠 월급으로는 어림도 없는데 갑자기 이러면 우리 보고 어쩌란 거야. 그 와중에도 엄마가 오빠만 걱정을 하는 모습에 정나미가 뚝 떨어져 버렸습니다. 결국 시어머님이 우리 집에 계시면서 아들과 딸을 봐줬는데요. 며칠 후 엄마가 찾아와서 시어머님과 말다툼까지 했던 모양이었어요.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던 도중 엄마에게 전화가 왔거든요. 너 내가 오늘 무슨 수모를 당했는지 알기나 해? 갑자기 전화해서 수모를 당했다니. 나 바쁘니까 할 말 없으면 그냥 끊어. 오늘 보니 네 시어머니란 사람 보통 독한 사람이 아니야. 네 돈 보고 들러붙어 있는 거니까 빨리 집에서 내보내. 설마 우리 집에 갔던 거야? 내가 오지 말라고 했잖아. 손주들이 걱정돼서 가봤지. 근데 그 양반이 무섭게 눈을 막 희번덕거리면서 나한테 나가라고 윽박을 질러대잖니. 안 봐도 훤해. 엄마가 먼저 우리 어머님한테 뭐라고 했겠지. 넌 지금 네 엄마보다 그 양반 말을 더 믿는다는 거야? 어, 난 우리 시어머님 말을 더 믿어. 우리 시어머님이 이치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실 분이 아니거든. 보나마나 엄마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했겠지. 너 진짜 이럴 거야? 나 바쁘니까 전화 끊을게. 그리고 앞으로 두 번 다시 집에 찾아오지 마. 잠깐만 기다려봐. 지금 네가 돈을 안 줘서 내가 생고생을 하고 있는데 당분간 조금이라도 좀 보내주면 안 될까? 나 돈 없으니까 그런 줄 알아. 라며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그 뒤에도 엄마가 하루에 몇 번씩 전화를 해왔지만 전화를 받지 않았어요. 그날 집에 가서 시어머님께 물어봤더니 엄마가 집에 쫓아와서 당장 나가라고 난리난리를 쳤다고 하네요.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건 아니었지만 그저 황당하고 기가 막힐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얼마 뒤 시누이를 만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고 시누이네 집 근처로 이사까지 했습니다. 일이 생길 때마다 시누이도 오며 가며 도와주기도 했고 음식을 해서 냉장고에 넣어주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 친정 가족들은 잊은 채 잘 지내고 있던 어느 날 엄마가 회사 앞으로 찾아와서 전화를 했어요. 어쩜 이사를 가면서 말 한마디도 안 할 수가 있어. 내가 오늘 니네 집에 갔다가 다른 사람이 있어서 얼마나 놀란 줄 알기나 해. 지금껏 관심도 없다가 갑자기 왜 관심 있는 척 하는 건데? 내가 관심이 없긴 왜 없어. 우리 이사한 지 한참 됐는데 이제 안 거 자체가 관심 없는 거 아니겠어? 나 지금 니네 회사 앞이니까 만나서 얘기하자. 여긴 왜 왔어? 너 퇴근할 때까지 기다릴게. 라며 엄마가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렇게 퇴근 후 엄마랑 한 카페로 들어가서 대화를 했는데요. 엄마 입에서 기가 막힌 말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내가 진짜 서럽고 원통해서 살 수가 없지 뭐니. 오빠네랑 행복하게 잘 살면서 서러울 게 뭐가 있어. 네 올케 언니가 나를 아주 달달 볶아대서 환장하겠구만. 행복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사랑 그렇게 안 받는데 이 불려씨가 보통 싹퉁바가지가 아니라니까. 네 올케 언니가 둘째를 낳았잖니. 그때 배불러 있었으니까 낳았겠지. 그래서 지금 내가 손주들을 봐주고 있거든. 라며 엄마가 있었던 일에 대해 빠짐없이 이야기를 했는데요. 올케 언니가 출산을 하고 난 뒤 돈에 쪼들리다 보니까 엄마한테 조카들을 맡겨놓고 취업을 했던 모양인데요. 그런데 내내 엄마한테 돈 받아서 편히 살다가 갑자기 일까지 해야 했으니 짜증이 날 대로 난 채 엄마에게 모든 화풀이를 했다네요. 어느 날은 퇴근해서 집에 들어온 올케 언니가 엄마에게 짜증스레 말을 하더랍니다. 어머님, 설거지랑 청소도 좀 해놓고 하시지 하루 종일 집에서 뭐 하신 거예요? 다른 시어머니들은 손주들 보면서 밥도 해놓고 반찬도 해놓고 그런다는데 어머님은 너무 쉽게 일하시는 거 아니에요? 뭐? 쉽게 일해? 내가 오늘 하루 종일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기나 해? 그리고 네가 돈을 주면 얼마나 준다고 그따위로 말하는 거냐? 전에 우리 딸은 손주들을 몇 시간도 안 봤는데 이백씩이나 줬는데 지금은 하루 종일 붙어 있어야 하는데 꼴랑 삼십만 원 주면서 반찬은 뭘로 사고 생활은 어떻게 해? 그럼 돈이 없는데 어떻게 해요? 그러게 아가씨랑 왜 그 사다리 나서 저까지 힘들게 하냔 말이에요. 지금이라도 가서 아가씨한테 다시 말해보세요. 울며불며 매달려보란 말이에요. 라는 말까지 했다네요. 한참을 얘기하던 엄마가 원망하듯 말했습니다. 그동안 내가 지들한테 어떻게 했는데 나한테 그런 대접을 해. 이러니 내가 원통해서 살 수가 있겠니? 그래서 말인데 내가 다시 민준이 민서 돌보면 안 되겠니? 돈도 백만 원만 받을게. 난 그럴 생각 전혀 없으니까 그런 줄 알아. 시어머님도 그렇고 시누이도 그렇고 다들 잘 챙겨주시는데 굳이 그럴 필요가 뭐가 있겠어? 너 말이야, 아무리 그래도 핏줄이 최고인 거야. 알고 보면 그 인간들 네 돈 보고 잘하는 척하는 게 분명하다니까. 그 말이 엄마 입에서 나오니까 뭔가 많이 이상하네. 이상하긴 뭐가 이상해?
평생 나를 돈줄로 보고 살았던 건 엄마랑 오빠잖아. 근데 엄마가 그런 말을 하니까 어이가 없어서 황당하다는 말이야. 오빠랑 올케 언니도 엄마를 돈줄로 생각했던 모양이지. 암튼 나한테 연락하지 말고 두 번 다시 찾아오지도 마. 라며 엄마만 남겨둔 채 카페를 나왔는데요. 그 뒤에도 엄마와 오빠 부부는 한동안 다투고 난리도 아니었던 모양으로 지금은 서로 연락을 끊고 살고 있다네요. 며칠 전 시누이가 조카들을 준다며 옷을 사들고 집으로 들어왔는데요. 아들과 딸이 할머니와 고모에게 매달려 애교를 부려대는 모습을 보며 시어머님과 시누이에게 고맙고 미안한 마음이 들어 다시 한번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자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